여러분 안녕하세요. SY 바자르에서 제품들을 이만큼이나 보내주셨어요. 헤어, 피부까지 다 책임져 주셔서 너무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한 세트만 보내주신 게 아니라 두 세트 보내주셔서 한 세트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세 제품들 뜯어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먼저 마스크팩, 청량감 넘치는 패키지죠? 총 10개가 들어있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스킨케어가 너무 귀찮거나 바쁜 날에는 마스크팩 하나로 스킨케어를 대신해서 좀 사용하기 편한 마스크팩을 선호해요. 사용 방법은 보통 마스크팩과 동일해요. 그냥 펴서 붙이기만 하면 되고요. 하나로 해결하는 만큼 간단하지만 피부에 수분은 듬뿍 줄 수 있는 마스크팩을 좋아해요. 바자르 마스크팩은 뜯자마자 에센스가 넉넉한 게 보여요. 넉넉한 만큼 10분, 15분 정도 붙이고 있어도 시트가 마르지 않아서 보습이 잘 되고 보습이 잘 되는 만큼 진정 효과도 있는 듯해요. 실제로도 병풀 추출물이 1000ppm 채워져 있어요. 그리고 극세사 원단이라서 큰 자극도 못 느꼈어요. 다음은 스킨케어 3종이에요. 스킨, moisturizer, 그러니까 로션 같은 거라 보시면 되고 크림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. 공통점은 역시 보습이에요. 수분이 외부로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해줄 수 있는 세라마이드 MP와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서 좀 수분이 피부에 고르게 들어가서 건조함이 줄어든 느낌이 들고요. 병풀 티트리 추출물로 진정 효과까지 있다고 하는 제품인데요. 아무래도 이게 수분을 채워주다 보니까 열로 인한 붉은기 이런 게 좀 가라앉는 느낌이 들기는 했어요. 날이 너무 더우니까 수분뿐만 아니라 진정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촉촉하고 끈적이지 않아서 이번 여름 요거 계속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UVA, UVB 차단 기능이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예요. 되게 금금해서 패키지가 마음에 드는데 이번 여름은 유독 덥고 해가 강하잖아요. 그래서 더더욱 자외선 차단 기능을 잘 따져서 선크림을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PA++++로 선크림을 안 발랐을 때보다 발랐을 때 무려 16배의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어요. 휘핑크림 텍스처로 촉촉해서 피부 겉에서 맴돌지 않고 피부에 잘 스며드는 것도 장점이에요. 수분감 있게 발려서 일반적인 선크림은 백탁 현상이 되게 신경 쓰이는데 이 제품은 무기자차, 혼합자차, 황금 비율로 백탁 현상을 잡아서 투명한 피부처럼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진정 효과까지 인증되어서 외부로 인해 쉽게 자극받는 이런 날씨에 사용하기 더더욱 좋아요. 마지막은 샴푸예요. 저희 가족 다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.
패키지는 그냥 되게 심플하고 짠! 이렇게 생겼고요. 탈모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아이템이에요. 뿐만 아니라 모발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고 모발의 탄력과 모발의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하는 샴푸예요. 제가 파마하고 염색을 했거든요, 최근에. 그래서 모발의 수분도 많이 없어지고 모발이 더 얇아진 것 같고 좀 속상해서 모발 관리에 관심이 더 많아졌어요. 물론 이제 샴푸 같은 거는 오래 써봐야 눈에 띄는 무언가가 나타나겠지만 일단 두피와 모발에 좋은 성분인 징크피리치온, 나이아신아마이드, 바이오틴과 같은 확실한 성분들을 첨가했다고 해서 계속 사용할 거예요. 두 통 다 사용할 거고 좀 상큼한 향이더라고요. 감귤류에서 추출한 향으로 시트러스 계열이라 싱그러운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산뜻하게 사용 가능한데 수분까지 챙길 수 있는 팩, 그리고 기초템, 또 메이크업 전에 가볍게 바르기 좋은 선크림, 저의 모발까지 관리해줄 이 샴푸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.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!